스탑!
오늘 와, 완전 많이 달려.
춥게 하면 살기도 아니고.
너무 많이 달린다. 오늘 막 너무 빡센데.
할만합니까?
아,
바위 좀 치지 마라. 물이 좀 차고 천천히 가, 천천히.
힘들고.
아, 나 지금 적응이 안 된다.
천천히. 할만하나? 코에 물이 들어.
야, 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.
예.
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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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응, 저 인수식을 잘합니다.
잘하시네요.
예.
아, 형님보다 헐 낫네. 잘한다, 잘한다.
아, 어지럽다, 나, 씨.
오케이. 우후.
괜찮나?
어떻습니까?
재밌지?
할만하지요?
아니, 물 하나도 안 그러네.
재밌다니까.
아니, 처음에는 좀, 처음에 얼굴 넣기 좀 그래서 그렇지.
괜찮지?
지금 저기 괜찮죠?
몸에 힘을 빼라.
좋죠? 아.
무조건 다리에도 힘도 빼고 조금 천천히 해.
예. 그리고 저기 동생분 헤더.
예, 그게 안 되니까.
네 번에 한 번씩. 예. 아, 좋다.
너무 많이. 그럼 발에는 너무 많이 뱉지 마라. 바닷가 가면 너무 많이 뱉게 조금 살지. 싸워. 그럼 다리 힘을 빼고 쭉 빼고.
잘하고 있어.
물인자 따시다. 이 물 안 들어지, 형님. 신기하다, 이거. 재밌지? 할만하지? 앞으로 매주 온다, 앉아, 씨. <laughs>
스톱! 스톱! 회장님 신났네.
와, 완전 많이 달려.
그러니까
너무 많이 달린다. 오늘 막 너무 빡센데. 오늘 억수 빡센데.
죽게 안 살길 다녀. <laughs>
보통 이래 안 하거든.
아니, 조절이 안 되더라고. 앞에 조절이 안 돼.
예? 힘 조절이 안 돼, 힘 조절이. 동생분 오늘 첫 입수인데 어떻습니까?
아, 뭐 처음엔 좀 힘들었는데 괜찮네.
아, 괜찮아요. 예.
예.
첫 입수 치고는 너무 잘하시는데.
잘한다 진짜.
예, 잘하십니다.
확실히.
예. 기대됩니다. 유망주입니다, 유망주. 아.
아, 예.
<laughs>
열심히 열심히 하겠습니다.
예, 예. 아, 좋습니다. 형님, 어떻습니까?
<laughs> 오늘도 멀미. 그 이제 지금 이제 좀 많이 좋아졌네.
예. <laughs> 예.
좋았습니다. 괜찮네. 진짜 지금. 화이팅! 태!
화이팅! 형님.
올해 처음 봤는데 생각외로 너무 좋네요. 초반에 좀 약간 차웠는데 한 2, 3명 오니까 자연히 적응되네요.
예.
지금 오늘 딱 적당하게 경치도 좋고 파도도 없고 너무 좋네요. 자주 참석하도록 하겠습니다.
너무 빡시게 달리시는데, 예? 동계 훈련을 많이 하신 것 같습니다.
코로나 그래갖고 바다 수영을 많이 못했는데 오늘 첫 입수했습니다. 처음 입수할 때 물이 차가워서 걱정을 했는데 지금은 물이 너무 따뜻하고 좋습니다. 진짜물TV 화이팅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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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이팅! 여기까지 2km.
2km?
생각보다는 짧네. 나 한 2.5km 될 줄 알았더만은.
빨리 돌아오니까 2km 금방 가지.
우후! 좋았습니다.
아이고, 수고했습니다.
아, 고생했습니다. 진짜물TV 구독 많이 해주세요.
하나, 둘, 셋.
둘, 셋.
와!